네, 안녕하세요. 전기공작소 및 전기시퀀스 카페지기 가미시로입니다. 자, 이제 좀 많이 넘어온 것 같네요. 네, 이제 이번 시간은 플리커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제 주어진 영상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여러분이 확인하시고요. 사실 <clears throat> 앞서 우리가 타이머에서 5초 주기에서 2초, 4초 사이에 우리가 어떤 LED를 점등을 하는 걸 했는데, 플리커 동작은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예, 같은 시간 우리가 여기서는 4초 주기를 주고 2초 동안은 P41이 점등이 되었다가, 그리고 2초 이후에는 P42번이 2초간 점등이 됩니다. 이 부분이 서로 off on을 반복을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점등에 따라서 사실 P41번이 B접이 되겠고 P42번이 A접이 됩니다. 자, 그 부분은 여기 주어져 있는 PLC ladder 구성을 비교하시면서 실제 플리커 계전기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여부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물론 이제 코드 내용을 보면 되겠죠. 우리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 소스 코드 내용도 보면서 보겠습니다. 예. 사실 이제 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직접 해 보셔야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뭐든지 이제 본인이 직접 하셔야 아무래도 학습 효과가 가장 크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마찬가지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P0 부분은 이제 M0와 묶어서 푸시 버튼 눌렀다 떼더라도 자기유지 상태 자, 걸어주고요. 지금 여기 이게 지금 붙어 있는 상태인데 좀 떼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좀 코드가 길어서 예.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P0, M0 부분은 요거는 이제 P0 입력 시에 M0 내부 릴레이 통해 가지고 자기유지를 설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타이머가 들어가죠. 왜냐면 사실 앞서 이제 on delay 타이머 구성 요소와 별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예, 그렇죠. 2초, 4초를 나눠 가지고 우리가 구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0에서 2초까지, 2초에서 4초까지 해서 P41은 2초 4, 0초에서 2초 사이에 있을 때 P41 점등, 그리고 2초, 4초 사이에서는 P42가 점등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T0 sum 이걸 누적을 해줘야 되죠. 그 부분이 지금 여기 맨 아래에 있죠. 소스 코드 내용도 보시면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있죠. 예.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실제 코드고요. 이 부분이 블럭이 된 게 여기 주석부터 해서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 이제 계속 반복을 하면 되죠. 언제까지? 예, 여기 보면 P1이 입력 들어올 때까지죠. P1이 이제 입력 들어오면 이제 모든 게 리셋이 되는구나. 그리고 이제 점등되는 부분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모두 소등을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부분이 되겠고, 물론 이제 자기유지 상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P40, 그러니까 첫 번째 LED가 점등이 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 우리가 아두이노 쪽으로 올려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새 파일 열어서 여기 있는 내용 그대로 또 복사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밑에서부터 쭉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되죠. 자, 그리고 파일 부분도 저장을 항상 해야겠죠. 자, exam 5가 되겠네요. 저장하고 그리고 나서 업로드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바로 아두이노 쪽으로 업로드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사실 뭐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on delay 타이머, 그리고 이제 5초 주기에서 2초, 4초 램프 점등, 그리고 플리커까지 사실 이런 뭐 TON이죠. 뭐 우리가 PLC에서 많이 사용되는 타이머를 다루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구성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업로드 다 끝났고요. 이 내용도 우리가 한번 실제 아두이노에서 동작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예, 이 부분이죠. 자, 버튼 누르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두 번째하고 세 번째 LED가 서로 그대로 점등되고 소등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P1이 입력됐을 때, 현재 진행 중인 자기유지 해제 및 플리커 동작을 멈추게 하고요. LED가 켜져 있다면 끄도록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예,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이제 우리가 플리커라는 계전기 특성을 잘 이해하고 계신다면은 충분히 우리가 이제 만들 수 있는 구성이 되겠죠. 예. 자, 요 내용은 우리가 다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마 다음에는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한번 카운터 아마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카운터 내용 잠깐 좀 추가 좀 말씀드리면 크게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제 CTU 해서 뭐 PLC 여기 LS에서 사용되는 명령은 CTU 하고 up counter, 그리고 이제 CTD down counter, 그리고 CTUD 해서 up down counter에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카운터는 사실 물론 이제 PLC에서 명령어 체계에서는 이제 그 구분을 했지만 사실 앞서 우리가 릴레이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 때 푸시 버튼을 누를 때 그 누른 상태 정보를 잘 가지고 있다가 그 상태에 예를 들어서 이제 푸시 버튼을 누르고 있을 때와 뗄 때 상태를 구분을 잘 한다면은 카운터 부분도 손쉽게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 다음 시간에 한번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수고하셨고요. 예, 감사합니다.